NewGen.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으로 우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함께 준비되었으면요, 우리 이제 율동하면서 또 큰 소리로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할 거예요. 준비되었나요?
엔진을 켜고 주님께 달려갈 시간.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1, 2, 3, 4, let's go!
이걸론 안 돼. 조금 더 용기를 내봐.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1, 2, 3, 4, let's go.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엔진을 켜고 주님께 달려갈 시간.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1, 2, 3, 4, let's go! 이걸론 안 돼. 조금 더 용기를 내봐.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1, 2, 3, 4, let's go! 1, 2, 3, 4, let's go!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온 맘 다하여 영원히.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는요 함께 내 안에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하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이제 우리 함께 더 예배의 자리로 들어가면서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샬롬! 뉴젠 친구들 안녕하세요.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에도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뉴젠 친구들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만약 손이 다친다면 어떨 것 같나요? 물건을 잡을 수도 없고 밥을 먹을 때도 불편하겠죠. 그럼 다리가 다친다면 어떨까요? 밖에 나가서 뛰어놀지도 못하고 내 마음대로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도 이렇게 걷지 못하는 사람이 나온다고 해요. 이 사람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다리를 치료해줄 의사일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성전 문 앞에 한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그 사람은 걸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매일 그를 성전 문 앞까지 데려다 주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돈을 구걸했어요. 일을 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베드로가 그에게 말했어요.
우리를 보시오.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봤어요. 돈을 줄 것이라고 생각했죠.
나에게 은과 금은 없소.
그러나 베드로에게는 더 좋은 것이 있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베드로가 그 사람을 도와 일으켰어요. 그가 나았어요. 발에 힘이 생겨서 걷고 뛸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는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성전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놀랐어요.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자가 아닌가?
그가 걷게 되다니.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지?
다음 날 종교 지도자들이 모였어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이 사람을 낫게 했느냐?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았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해 말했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모든 이들 중 가장 뛰어난 분이시라고 말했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더 할 말이 없었어요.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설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고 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했어요.
우리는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다른 성도들을 만나서 담대히 예수님을 전할 힘을 달라고 함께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성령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쳤어요. 종교 지도자들조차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을 수 없었어요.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걷지 못하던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그 사람도 자기가 걸을 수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죠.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정말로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일어나서 걷고 뛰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기뻐서 사람들이 많은 성전 안까지 들어가 계속 뛰었지요. 친구들, 걷지 못하는 사람을 베드로가 고쳐주었지만 베드로가 어떻게 고쳐주었나요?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고쳐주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은 아픈 사람을 낫게 하고 슬픈 마음을 위로하고 무서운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어줘요. 우리도 어떤 날은 친구랑 다퉈서 마음이 아플 때도 있어요. 또 어떤 날은 무서운 꿈을 꿔서 잠에서 깰 때도 있지요. 그럴 때 이렇게 기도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제 마음을 만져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따뜻한 손으로 안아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도와줄 수도 있어요. 친구가 울고 있을 때 괜찮아, 내가 함께 기도해 줄게 라고 말해요. 친구가 다쳤을 때 손을 잡아주고 예수님이 고쳐주실 거야 라고 말해줘요. 그렇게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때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작은 제자들이 될 거예요. 우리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사랑이 가득해요. 이렇게 우리를 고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든 뉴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예수님의 사랑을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말로도 행동으로도 예수님의 제자처럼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럼 우리 4월달 말씀 암송을 한번 외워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4월 말씀 암송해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같이 암송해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그럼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